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소방원격학원에서 소방공무원 강의를 담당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 이제 9월, 10월 커리큘럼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 10분 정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어제 시점으로 해서 이제 180일 남았고요. 이제 179일, 178일 이런 식으로 이제 날짜가 지금 째깍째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아, 반년밖에 안 남았다. 약간 조바심도 나겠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를 했고, 기출문제에 대한 어떤 문풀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라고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죠? 그래서 문제풀이는 끝냈고요. 자, 그럼 9월, 10월은 이제 뭐를 할 거냐? 이걸 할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예상 문제풀이를 들어갈 거예요. 언제? 11월에. 그 문제들을 조금 어려운 문제로 제가 이제 구성을 할 거고, 지금 현재는 일단은 얘를 한번 더 돌릴 겁니다. 이거 핵심 요약. 아셨죠? 그래서 핵심 요약 강의를 한번 돌리고 OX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려고요. OX. 그래서 핵심 요약 및 OX라고 해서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9월 16일부터 해서 이제 18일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갈 건데, 자, 얘 목적이 뭐냐? 그럼 이걸 왜 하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겁니다. 이론 정리를 한 번 더 하자. 우리가 중요한 이론에 대해서 이론 정리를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 우리 소방학개론 뒤에 가보면 그 플러스 이론 있었죠. 그거를 여러분들 제가 짚어드릴 거예요. 아셨죠? 이론책 맨 뒤에 가보면 심화 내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 짚어드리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추가되는 내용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프린트로 여러분들 있을 때마다 제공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법은 심화 조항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심화 조항에 대한 학습. 그리고 이 심화 내용이나 심화 조항에 대한 문제까지 제가 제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까지 같이 풀어보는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X는 어차피 책에 다 들어가 있어요. 핵심 요약과 OX라고 되어 있고, 책 이름은 아마 점프 책일 겁니다. 그래서 이론을 한 번 더 그냥 업그레이드 시킨다라고 해서 점프 강의다라고 해서 작년에도 진행을 했던 과정 중에 하나예요. 자, 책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 작년 대비해서. 왜냐하면 난이도가 좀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조금 추가를 좀 많이 했고요. 자, 학개론과 법규는 이제 동일하게 이렇게 화목으로 업로드가 되는데, 이 업로드 날짜는 조금씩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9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11월 중순까지 가고, 11월에서 12월까지 이제 예상 문제풀이라는 걸 제가 한 6주 정도로 해서 문제집이 있거든요. 예상 문제풀이집을 통해서 이제 한번 제가 또 강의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마 관계법규가 거기 우리 사이트에 가보면 그 우리 그 뭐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스마트 스토어 거기 가면은 여러분들 관계법규 책이 작년 예상 문제집이 아마 있을 거예요. 학 예상 문제집은 지금 품절이 돼서 없고, 법 작년 예상 문제집이 있거든요. 그거 여러분들 혹시 작년 거 한 번 더 풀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왜냐면 작년 문제랑 비슷하게 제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올해 시험 경향에 맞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어렵게 나올 줄 몰랐는데 실제로 법규 예상 문제집을 제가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풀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문제들이 들어가 있는 문제가 있어요, 작년 게. 근데 지금 봐도 크게 문제는 없거든. 그래서 혹시 미리 보실 분들은 그거 구입해서 보셔도 된다고요. 근데 지금 재고가 많진 않아요. 진짜 내가 그냥 엄청 싸게 그냥 올려놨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JUMP반 구입하실 때 같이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여러분들 예상 문제 풀이집 작년 거 아마 올라가 있을 거예요. 2만 원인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 여러분들 하나 더 보셔도 괜찮다. 보셔도 괜찮다. 그리고 올해 예상 문제집은 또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또 나올 거니까 연말에. 자, 그리고 촬영 일정은 좀 변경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뭐 업로드 항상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핵심 이론 교재는 제가 좀 마무리를 지금 마무리 과정이거든요. 요게 이제 다 마무리가 되면 9월 15일 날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홈페이지에. 그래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제가 올려놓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거 이제 구입하실 거 잘 고르셔서 여러분들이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 수업 시작할 때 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라는 거 제가 전체적으로 좀 쭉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학은 이렇게 되어 있고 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핵심 요약과 OX 강의의 목적은 이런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출 말고 이제 기출보다 조금 업그레이드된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심화 이론을 들어갈 거예요. 점프 교재를 통해서 핵심 요약을 하고, 그리고 11월, 12월은 이제 예상 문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출 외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출 외의 문제들을 우리가 조금 많이 풀어볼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11월, 12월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1월, 2월은 마무리 모의고사라고 해가지고 요 마무리 모의고사도 제가 이제 몇 회차로 구성할지 작년 거 제가 한번 봐서 어떻게 할지 제가 한번 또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별도로 안내를 드릴게요. 별도로 제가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한번 돌아갈 거다. 그래서 9월, 10월 과정을 일단 들어갑시다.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마무리로 이제 가는 과정이에요. 11월, 12월 가고 1월, 2월 마무리 모의고사 하고 3월 7일이죠. 그때 첫째 주에 이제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이 좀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간 커리큘럼에 대한 요약은 이렇게 해서 제가 마치고 26년 시험 대비 커리큘럼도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죠? 자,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 것들 틀림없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을 얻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 강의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특히 법규 이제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 이제 법규는 여러분들 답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합격한 친구들 들어보면은 책 있죠? 요 책을 많이 봐야 돼요. 많이 봐야 돼, 진짜로. 이 많이 봐야 돼. 많이 보고, 많이 읽어보고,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학은 일단은 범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한번 어떻게 이제 방향성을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적중을 할지 좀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어차피 기출에 나왔던 건 실수만 안 하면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예상 문제 풀이집을 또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작년과 대비해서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우리가 12월까지 또 한번 연말까지 한번 또 달려보자고요. 그리고 어차피 내년에 이제 모의고사는 그냥 모의고사 그냥 시험 보는 문제니까, 시험 보는 반이니까 그렇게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하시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이렇게 이제 끝내고 책이 나오게 되면 그 책 가지고 제가 이제 점프반 또 이제 심화 이론반이라는 커리로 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제 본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